할렐루야. 6월 11일 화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약속의 자녀가 되어라. 이삭은 약속의 자녀였습니다. 아브라함이가 엘리에셀을 지목했을 때도 하늘은 아니다 하셨고, 이스마엘을 지목했을 때에도 하늘은 이삭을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고 그 사람의 마음만 보고 정할 수 있지만, 하늘은 외모를 뛰어넘어 그리고 그 사람의 마음을 뛰어넘어 정신을 보십니다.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마음의 중심이 어디에 가 있는지, 어디를 중심하는지, 착하다고 해서 선하다 해서 약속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선한 마음, 그 착한 마음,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 무엇을 중심하고 있는지 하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결국 엘리에셀도 아니었고 이스마엘도 아니었고 이삭이었습니다. 이삭이 약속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것이 있습니다. 너로 말미암아서 내가 민족을 이룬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축복을 내린다 하셨습니다. 그 축복을 감당하려면 반드시 신앙이 필요할 건데, 그 신앙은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그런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람도 없고 아브라함이 걸어간 길은 많은 사람들이 걸어간 길이 아니라 초행길이었습니다. 그러니 가시밭길입니다. 말동무도 없습니다. 혼자서 외로이 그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이삭 또한 많은 형제들이 있는 것도 아니고 자기 혼자 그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그러니 강한 정신이 아니고서는 그 길을 걸어갈 수가 없습니다. 가다가 만약에 포기해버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뜻을 자신이 깨어버리고 업신여겨버리면 하늘의 뜻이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가 제물을 드릴 때 다 쪼갰는데 하나를 쪼개지 못했다고 합니다. 제물 중에 하나를 못 쪼갰습니다. 장작은 다 쪼개가지고 다 준비를 시켰는데 제물은 쪼개지 못했습니다. 솔개가 그 제물 위에 내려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아브라함이가 잠을 청하는데 아주 두려웠다라고 합니다. 너무너무 두려웠다, 무서웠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두려웠을까? 한마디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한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그러니까 하여튼 죄를 범한 것입니다. 그래서 두려운 것입니다. 자기 영이 육을 떠나서 자기의 영혼이 느끼는 것입니다. 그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 후손들이 400년 동안 객생활을 하게 될 것이다. 결국 400년 동안 객생활을 하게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떨 때 제일 두려웠으며 하늘을 두려워했고 두려운 삶을 살아갔을까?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십니다. 하늘을 멀리하면, 그리고 우상을 섬길 때 영혼의 은혜가 없는 것입니다. 그냥 두려운 것입니다. 빨리 회개하면 되는데 성경은 낱낱이 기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일기처럼은 기록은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을 보면 성경 역사를 알 수가 있고, 그리고 가깝게 예수님 시대 때 삶을 보면 구약의 역사를 알 수가 있고, 구약의 역사를 알면 그 이전의 역사 또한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방식은 똑같습니다.
똑같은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역사를 감행을 하십니다. 약속의 자녀가 되어라 했습니다. 약속의 자녀가 되어라. 이삭은 약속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삭은 아버지의 믿음을 이어받아서 순종하는 신앙을 가졌습니다. 아브라함은 100세에 낳은 이삭을 진짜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보다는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자식을 낳았기 때문에 내 자식도 귀하지만 하나님이 더 귀하다. 하나님이 아니었으면 이삭은 탄생할 수 없었으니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면 어미나 아비보다 나보다 어미나 아비를 더 사랑하면 합당치 않다 했습니다. 그리고 나보다 너희 아들, 딸을 더 사랑하면 합당치 않다. 이것만 보면 풀 수가 없습니다. 뭐지? 이 뭐 이단 아니야? 뭐야? 라고 할 것입니다. 아브라함 때로 오면 쉽게 풀어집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하늘 앞에 바쳤습니다. 제단에 올렸습니다. 만약 아브라함이가 하늘의 음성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제단에 올리지 않았더라면 사람들은 다 이해할 수 있겠지만 그 당시 사람들, 아브라함 잘했어. 맞아. 아브라함 그렇게 하는 거야. 100세에 난 아들을 어떻게 그게 번제 드린다고 올린단 말이냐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시간이 지나고 역사가 되고 나서는 합당치 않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가 이삭을 제단에 올리지 못했다면 합당치 않다. 올려야 되는 것입니다. 결국 올리고 나니까 이삭이 살았습니다. 살고자 하면 죽는다 했습니다. 자기를 사랑하면 죽을 것이요, 자기를 죽이고자 하면 산다 했습니다. 죽고자 하는 자는 살 것이고 살고자 하는 자는 죽는다. 이 말씀이 다 통하는 말씀들입니다. 아브라함은 죽고자 했습니다. 하늘 앞에 뜻을 두고 죽고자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는 것입니다. 하늘이 이삭을 살렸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 자신의 삶도 살았습니다. 살아도 죽고자 하니까 살았습니다. 근데 롯은 살고자 했습니다. 롯의 부인은 살고자 했습니다. 결국 어떻게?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습니다. 죽어버렸습니다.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옛 말씀에 죽으라는 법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죽으라는 법은 없다. 안 죽는다. 그러니 예수님 시대 때 하나님의 뜻이 더 중요하지, 하나님으로부터 축복받은 민족이고 하나님 아니면 존재할 수 없는 이스라엘의 역사였습니다. 결국 그리스도까지 오셨는데 그리스도보다 아들, 딸을, 엄마, 아버지를 더 사랑하면 합당치 않는 역사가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가정이 잘되고 축복받고 정말 잘되고자 한다면 정성 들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흔히 살아가면서 이런 말을 하죠. 내가 니한테 잘해줬는데, 친구들 3명, 4명이 모였습니다. 내가 니한테 잘해줬는데 어떻게 네가 나보다 저 친구를 사랑할 수 있냐? 내가 니하고 오래전부터 사귀었는데, 네 가스나야, 니는 나하고 친하지 않았나? 근데 어떻게 저 애하고도 친할 수가 있니? 이건 합당치 않다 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그처럼 역사적으로 그리스도는 구원시킬 자였습니다. 합당치 않다. 이삭은 믿음의 약속의 자녀였습니다. 합당치 않다라는 말씀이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쓰고 있습니다. 마음에 안 들다. 끝이다 니네하고. 어떻게 나보다 저 친구들 사랑할 수 있어? <laughs> 라고 하듯이 하늘은 모든 것을 책임지고 도와주시고 구원까지 시키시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끄시는데 그런 마음을 가지면 합당치 않다. 다른 말로 축복받기에 합당치 않다. 더 큰 축복을 받을 수 없다. 힘들더라도 어려워도 귀찮아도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지 합당치 않다. 아브라함이가 이삭을 제물로 삼지 않고 더 큰 축복을 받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 축복이 내려와도 그 축복을 감당할 수 없는 것입니다. 못 감당하면 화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민족을 이루게 됩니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하늘이 보시기에 합당한 믿음을 세웠기 때문에 민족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약속의 자녀가 되어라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 여러분들 다 약속의 자녀입니다. 대신 약속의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효자가 되듯이, 훌륭한 사람이 되듯이 자기가 스스로 약속의 자녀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듣고 하루를 출발합니다. 약속의 자녀에 대한 말씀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늘의 뜻을 더 귀하게 여기고 소중히 여겨야 되는 것인데 그것이 무엇인지, 왜 합당치 않는 것인지 쉽게 이해를 시켜주셨습니다. 저희들 아브라함처럼 이삭처럼 삶 속에 크고 작은 일들이 일어날진데 항상 믿음과 순종을 가지고 약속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그리고 우리 삶 속에 기쁨과 소망과 그리고 사랑이 철철 넘치는, 은혜가 넘치는 삶이 연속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